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백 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중국발 호재로 인해 엄청나게 폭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국 비트코인 채굴금지령 해제 때문입니다. 이 뉴스는 홍콩의 언론이 보도한 내용인데요. 가상화폐 준비금 비축도 논의되고 시진핑과 트럼프 관세폭탄 정면 돌파를 위한 정상회담도 거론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코인인 렘, 네오, 비체인 등 많은 코인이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는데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거래 추천드립니다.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네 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일이삼사 일이삼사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유에스디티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유에스디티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유에스디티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백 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아, 비트코인은 디지털 화폐입니다. 만질 수는 없지만 인터넷상에 이제 존재하죠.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사고 팔거나 물건을 구매할 때 사용합니다. 비트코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돈과는 다릅니다. 일반적인 돈은 은행이 관리하지만 비트코인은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습니다. 마치 가치를 담아 이메일을 보내는 것과 같죠. 빠르고 사용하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미래를 믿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일종의 커다란 장부와 같습니다. 이 장부는 디지털 형태로 존재하며 모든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기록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장부를 볼 수 있죠. 이는 중앙기관 없이도 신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장부에는 모든 비트코인 거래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각 거래는 시간 순서대로 기록되며 누구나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부의 각 페이지를 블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각 블록은 일정한 크기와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거래 내역이 가득 차면 새로운 블록이 생성됩니다. 각 블록에는 수많은 비트코인 거래 내역이 기록됩니다. 이 블록들은 서로 연결되어 체인을 형성합니다. 블록이 가득 차면 장부에 추가됩니다. 이 과정은 자동으로 이루어지며 누구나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부는 끊임없이 커지고 있으며 새로운 블록들이 계속해서 추가됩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비트코인은 매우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블록체인은 해킹이 거의 불가능하며 데이터의 무결성을 보장합니다. 블록체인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금융, 의료, 물류 등 여러 산업에서 블록체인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블록체인은 미래의 기술로서 우리의 삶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 놀라운 기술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각 블록은 특별한 금고와 같습니다. 일정량의 정보만 담을 수 있죠. 이 정보는 바로 비트코인 거래 내역입니다. 상자에 짐을 싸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상자에 넣을 수 있는 짐의 양은 정해져 있습니다. 상자가 가득 차면 뚜껑을 닫고 새 상자를 꺼내야겠죠. 블록들도 이렇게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연결고리 덕분에 블록체인은 매우 튼튼하고 변경하기 어렵습니다. 채굴자는 퍼즐을 푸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복잡한 수학 문제를 컴퓨터를 이용해서 풀죠. 이 문제들을 해결함으로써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안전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채굴자가 퍼즐을 풀면 새로운 블록을 블록체인에 추가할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됩니다. 또한 보상으로 비트코인을 받습니다. 이 과정을 채굴이라고 합니다. 채굴을 통해 새로운 비트코인이 생성되어 시스템에 추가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지갑은 디지털 돼지 저금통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비트코인을 보관하는 곳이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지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각 지갑에는 고유한 주소가 있습니다. 은행 계좌번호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비트코인을 주고받으려면 이 주소가 필요합니다. 지갑의 개인 키는 절대 다른 사람과 공유해서는 안 됩니다. 돼지 저금통 열쇠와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항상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비트코인을 보내는 것은 이메일을 보내는 것만큼이나 쉽습니다. 비트코인을 보내는 과정은 매우 간단하고 직관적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몇 번의 클릭만으로 비트코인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받는 사람의 지갑 주소만 알면 됩니다. 이 지갑 주소는 이메일 주소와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하거나 주소를 복사하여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금액을 입력하고 전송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원하는 금액을 입력하고 전송 버튼을 누르면 비트코인이 즉시 전송됩니다. 이 과정은 몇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을 받는 것은 더욱 쉽습니다. 비트코인을 받는 과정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알림을 통해 비트코인이 도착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내는 사람에게 내 지갑 주소만 알려주면 됩니다. 내 지갑 주소를 복사하여 보내는 사람에게 전달하면 그들이 비트코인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내 지갑으로 바로 전송됩니다. 거래는 매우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비트코인이 내 지갑에 도착하면 즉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한 지갑에서 다른 지갑으로 이동하는데 보통 몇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 과정은 매우 효율적이며 전 세계 어디서나 비트코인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거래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아, 비트코인은 사람들이 가치를 부여하기 때문에 가치를 지닙니다. 어, 금이나 달러처럼 사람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이죠. 어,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용하고 신뢰할수록 어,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마치 점점 커지는 커뮤니티와 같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은 그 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생성될 비트코인은 오직 시험 백만 개뿐입니다. 이러한 제한된 공급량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더욱 상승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미래는 매우 흥미진진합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화폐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금융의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우리가 돈을 사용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커피숍, 레스토랑, 심지어 대형 소매점에서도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점점 더 주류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언젠가는 기존의 화폐를 대체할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비트코인의 탈중앙화 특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입니다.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뛰어넘어 더 많은 자유와 통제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과 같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여깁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보호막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비트코인은 한정된 공급량을 가지고 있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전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어떤 새로운 기술과 혁신이 등장할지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비트코인이 우리가 돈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수단을 넘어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비트코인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해 봅시다. 아, 비트코인은 강력한 기술입니다. 금융 시스템의 혁명을 일으키고 개인에게 더 많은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그 잠재적 영향에 대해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비트코인을 이해하면 미래를 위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화폐 그 이상입니다. 보다 분산화되고 누구나 접근 가능한 금융 시스템을 향한 움직임입니다.